안녕하세요. 안될과학 약입니다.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있는 핵심 금속 바로 리튬이죠. 이 리튬이 알츠하이머병의 주범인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단백질과 얽혀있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사람 뇌조직과 동물 실험 연구를 통해 밝혀낸 결과이고요. 이번 발견이 네이처에 실리면서 전세계 과학계와 의학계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 나온 네이처 연구 논문을 보게 되면 정상인과 경도인지 장애 환자분 그리고 알츠하이머병 환자분 이렇게 세 그룹의 환자분의 사후 뇌 조직을 분석을 해서 리튬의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해 본 결과 정상인에 비해서 경도인지 장애를 가진 환자분의 리튬의 감소가 절반 이상 감소된 걸 확인이 됐고요. 더 놀라운 거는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경우에는 리튬이 거의 없다시피 완전히 감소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소량이 있는 리튬이지만요, 신경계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원래 정상인의 뇌에선 굉장히 극소량의 리튬 이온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갑작스럽게 아밀로이드 plaque가 만들어지게 되면요, 이 아밀로이드 plaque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게 되고 이때 리튬 이온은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밀로이드 plaque와 리튬 이온이 서로 달라붙게 되면서 점점점 뇌 속의 리튬 이온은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리튬 이온이 감소하게 되면 신경세포 보호라던가 또는 뇌 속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기능이 떨어지면서 더욱이 아밀로이드 plaque가 점점점 수가 증가하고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리튬 이온은 감소하고 plaque는 커지고 또 리튬 이온은 감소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게 되는데요. 기존의 치료제로 썼던 탄산 리튬 같은 경우에는 뇌 속에 들어가게 되면 쉽게 이온화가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리튬 이온이 또 아밀로이드 plaque에 붙어서 큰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했는데요. 이번에 네이처 논문에서 언급한 orotate 리튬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온화가 돼서 분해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전달이 돼서 아밀로이드 plaque와 같은 노폐물들을 제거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치료제로 주로 사용했던 탄산 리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의 약물로 알려져 있는 반면에 지금 네이처 논문에서 언급한 orotate 리튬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건강보조제로 구매를 할 수 있게 쉽게 시중에서 얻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orotate 리튬을 언급하는 것을 값싼 리튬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지금 인지장애라던가 또는 알츠하이머병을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은 그래도 orotate 리튬을 그래도 먹어볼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는데, 이게 자칫 잘못 섭취를 하시게 되면요, 기존에 일반적으로 리튬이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 갑상선 암을 발생할 수 있거나 또는 신장에 심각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임상시험 결과가 나오고 나서 충분히 치매 치료에 효과가 있는 정도의 양을 섭취하기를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직은 여러 실험이나 임상시험 그리고 장기 독성 테스트 등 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오랜만에 알츠하이머 연구계에 좋은 뉴스가 나와서 앞으로의 후속 연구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안될과학 약이었습니다.